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기다려온 그 순간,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을 생생하게 담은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로맨틱함과 감동이 가득했던 그날의 현장, 함께 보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장민호님의 사랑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유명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이벤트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에게만 중요한 날이 아니라 그들의 팬들과 가족, 친구들에게도 깊은 의미를 가진 시간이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했습니다. 결혼식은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TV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팬들이 이 아름다운 순간을 실시간으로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 전날부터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는 철저한 준비를 거쳐 모든 세부 사항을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결혼식 장소는 세련된 고급 호텔로 선택되었고 화려한 조명과 우아한 장식이 그날의 특별함을 더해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 특별한 순간을 팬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결혼식을 생중계하기로 결정했으며 이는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결혼식 장면을 보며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고 이를 통해 장민호와 팬들은 하나 되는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장민호는 세련된 정장 차림으로 등장했고 그의 약혼자는 순백의 웨딩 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들의 입장과 함께 결혼식장은 감동과 설렘으로 가득 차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팬들은 결혼식 현장에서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대화와 발언을 직접 들을 수 있었고 그 순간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결혼식에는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유명 예술가들이 참석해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를 축하하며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반지 교환과 결혼 서약, 케이크 절단 등의 중요한 순간들은 생중계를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달되었으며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 순간을 함께 나누며 사랑과 축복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에서 사랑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응원하고 사랑해준 모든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라는 진솔한 말을 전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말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켰고 팬들은 그와 그의 약혼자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축복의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결혼식 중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가 로맨틱한 춤을 추는 모습은 행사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였으며 그 순간은 보는 이들에게 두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진심으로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가족들의 따뜻한 발언들도 결혼식에 특별한 의미를 더했으며 참석한 손님들은 의미 있는 선물과 함께 축하의 말을 전하며 이 행복한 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사람의 결혼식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든 소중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생중계를 통해 수많은 팬들이 그와 함께 기쁨을 나누었고, 이 특별한 순간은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뿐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사랑이란 감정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기억은 삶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특별한 결혼식은 이제 끝났지만 팬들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나눈 기쁨과 감동의 순간들은 장민호와 그의 약혼자에게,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큰 의미를 남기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여정을 축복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